자, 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얘는 C, C, C가 n개 있으니까 어떻게 돼? 씨엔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 돼. 왜냐면 일부터 n까지 더하는 거기 때문에 거꾸로 다 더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그럼 n 플러스 일이 n개 있잖아요. 그게 이에스니까 이로 나눈 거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시그마 k제곱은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, 얘는 시그마 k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공식을 암기해서 일서부터 십까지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은 육 곱하기 육분의 십, 십일, 이십일, 이분의 십에 십일, 삼 곱하기 십이 되겠어요. 그래서 계산해 주면 되겠죠.